마라탕 먹방은 여기까지. 아직도 뜨거워. 언제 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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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앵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먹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마라탕 먹을 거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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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찍어놔야겠다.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각도가 안 맞는데 먹어볼게요. 음, 각도가 음. 국물 좀 먹어보자. 음, 아, 좀 맵게 할 걸 그랬나? 아, 이어폰 뺄게요. 먹는 소리 극대화. 어깨 하얗게 부었네.
음. 음, 매, 맵게 할 걸 일 점 오 단계 할 걸. 그래도 맛있습니다. 그거 잠깐만. 고기. 이게 포장해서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 사실 제가 마라탕을 아직 엄청 많이 먹어본 건 아니고. 좀 꺼내놔야겠다. 음. 와, 당면. 아무래도 저는 먹방은 못 찍을, 못 찍을 건, 못 찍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각도가 이렇게 해야 음, 얘는 음식을 보여야 되고, 근데 내, 제 입모양이 안 보이니까 먹는 그런 포만감, 이게 그거 좀 이게, 어, 아쉬우시고. 무슨 말 하는 거지? 뭔 말인지 아시죠? 입을 이러면 또 음식이 잘 안 보이고. 그러니까 음식을 높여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하겠어요. 아이고.
아, 참. 쫄깃쫄깃쫄깃쫄깃. 이 정도 각도면 되나? 맛있다. 우메메메. 일로 와. 음. 아, 뜨거, 뜨거. 이 집은 땅콩 소스가 많, 많이 들어서 빨간 걸 더 넣었어야 되는데. 당면이 좀 부담스럽게 두껍네요. 감자. 아. 감자. 이랬대.
이게 옥수수면이라. 감자. 아, 왜 이래? 이거 먹고 노래해야지. <laughs> 갑자기 음, 궁금해졌다. 아, 공장 소리가 났을 수도 있겠네요. 다시 들으니까 음. 소리는 잘 들리네. 음, 음, 음. 맛있네요. <clears throat> 양배추 이 녀석 먹어줘야겠어. 얘는 너무 커. 얘도 너무 커.
아이고. 진짜 마라탕은 직접 가서 그 분위기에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맛있는 게 와우. Come on. <laughs> Come on 얘들아. 일로 와. 소고기 두 개. 근데 마라탕은 직접 가서 먹는 게 아까는 맛있다 그랬죠? 가성비적으로도 직접 가서 무게 재서 달아 먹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음, 포장해서 먹긴 좀 비싼 것 같아. 두 명이서 먹을 거면 이게 더 싸게 맥힐 수도 있는데 그러네요. 공장장 소리. 공, 공장 ASMR.
점점 배부르기 시작했어요. 저 큰 단면 너무 부담스럽네. 우선 옥수수면부터 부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매워요. 아, 매운 게 아니라 뜨거워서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걸 다 편집해야 되나? 여러분은 마라탕 좋아하세요? 이 질문을 왜 지금 하지? 이게 맛있는 집 가면 진짜 맛있고 별로인 집 가면은 안 돼요. 아, 처음에 별로인 집 갔었고 그리고 속이 안 좋았었고 그리고 양고기 말고 소고기 시키는 거 추천드려요. 저는 양고기를 넣었더니 너무 약간 누린내가 많이 나가지고 좀 그랬어요. 소고기 넣고 저는 땅콩 소스보다 좀 빨간 걸 좋아해가지고 빨간 마라, 그게 마라, 마란가? 그 아무튼 그게 맛있어서 저는 그, 그게 좀 많은 게 좋. 얘는 좀 땅콩 소스가 많은 집인 것 같아요. 근데 제 친구들은 땅콩 소스가 <clears throat> 컷! 근데 제 친구들은 땅콩 소스가 많은 게 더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얼큰한 게 좋아가지고 그게 좀 더 좋은데. 아, 뜨거워. 아직도. 오뎅.
저번에 마라 샹궈도 먹어봤거든요. 마라 샹궈는 얘는 국물이잖아요. 걔는 좀 볶은 건데 걔, 걔도, 걔도 맛있어요. 근데 약간 걔는 좀 엄청 쉽게 물려요. 기름기가 많아서 조금 먹고 물릴 확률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뭐야? 어, 면, 아니요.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근데 첫입? 진짜 와, 너무 맛있더라. 너무 맛있더라고. 젓가락, 숟가락 태핑 에이에스엠알. 조만간 태핑 하나 찍어야 되는데. 지금 이 촬영 시점이 언제냐면요. 아직 그 단어 반복 영상 찍기 전이에요. 댓글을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데 지금도 충분히 딱 나와가지고 내일 찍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 이 영상을 먼저 올리고 다음 주 중에는 백 퍼센트 보실 수 있도록. 이제 좀 물리는, 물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오뎅? 어묵 어묵 어묵. 양이 많네. 그러니까 포장은 두 명이서 먹을 때 먹어야겠네.
좀 남겼는데 좀 아까운데요. 빨리 근처에 사는 친구를 부르고 싶어지는 심정입니다. 뜨거워. 아직도 뜨거운. 이거는 달걀인데요. 달걀은 먹어줘야죠. 익었을까? 으, 익었네. 안 익었을 리가. 그렇게 팔팔팔팔 끓였는데 왜 이렇게 자꾸 사투리 써? 나 왜 이래? 표준어로 돌아올게요. 이게 근처에 할, 할머니가 하시는데, 네. 그래서 할머니랑 대화를 몇 번 나누면 사투리를 쓰게 돼요. 좀 그러지 않나요? 응. 저는 사투리를 많이 쓰는 편이 절대 아닌데 가끔씩, 그리고 할머니랑 얘기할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억양이 막 그렇게 센 그런 쪽은 아니라서. 그거는 달걀 으스러지는 소리. 근데 뭔가 먹으면서 말을 해도 약간 팅글. <laughs> 음, 약간 막 그거 있잖아요. 약간 껌 씹으면서 미용실 놀이 이런 거. 여러분, 저 점점 물려요. <laughs> 약간 좀 양이 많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 근데 지금 이만큼만 먹으면 이따 저녁에 배고픈데 고기는 우선 좀 먹어야겠어요.
그러면 마라탕 먹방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를 먹으면서 수다 떠는 컨텐츠를 또 조만간 만들어 보고 싶네요. 약간 저번에 그 케이크 먹으면서 말했던 것처럼 그런 거? 왜냐면 또 먹는 소리가 살짝 들어가면 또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마라탕 먹방은 여기까지. 아직도 뜨거워. 잘 먹었습니다. 또 언제 먹방을 할지 몰라요. 거의 진짜 오랜만에 한 것 같은데? 그죠? 치즈케이크인가 그, 그거 이후로 아예 먹방. 음. 제가 먹는 걸 좋아하긴 한데 또 그렇게 많이는 안 먹어가지고. 아니, 적당히 잘 먹는데 그래서 뭔가 먹방은 좀 그런 것, 그런 것 같아요. 갑자기 단어 반복을 지금 찍고 싶은데 이거 먹고 그냥 오늘 찍을까? 아, 노래를 좀 불러야 되는데 고민을 좀 하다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영상 컨텐츠 주제를 여러분과 고민을 나누고 있어요. 저는 얼른 커뮤니티 창이 생기면 참 좋을 텐데요. 조금만 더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제가 노력을 해야 열리는, 열리는 날이 오겠죠? 그게 올해 아니면 진짜 좋긴 한데 올, 하, 올해 안에 가능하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노력해야지. 내가 노력해야지, 앵초야. 네가 노력해야 해. <laughs> 그럼 여러분 진짜 진짜 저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마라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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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고요. 여러분 한번 마라탕 드셔보세요. 맛있는 곳 가가지고 친구랑 같이 가가지고 드셔보세요. 입문 입문. 양고기 말고선 소고기로 시작을 하시고, 그러니까 고기는 추가인데 거의 삼천 원 추가거든요. 소고기를 추가하고 어 뭐 이제 소스는 어 이렇게 막 영 단계부터 막 삼 단계 이렇게 있는데 조금 매콤한 게 그래도 이렇게 중독성 있게 먹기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마라탕이니까. 어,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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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